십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했어요. 자, 색칠한 부분이 지금 삼각형인데 뭐 밑변하고 높이가 딱히 지금 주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 전체 직사각형 있지. 이 전체 직사각형에서 하나, 둘, 세 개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줌으로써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의 직각삼각형이라고 둘게요. 자, 그리고 가장 먼저 우리가 구해줘야 될 거는 바로 직사각형의 넓이. 자, 가로가 지금 얼마예요? 십이죠. 세로가 얼마예요? 삼 엑스 더하기 오가 되네요. 자, 십을 분배하시면 삼십 엑스 더하기 오십이 바로 직사각형의 넓이. 자, 첫 번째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밑변이 얼마가 됩니까? 십 곱하기 높이 삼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이네. 약분하게 된다면 일 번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십오 엑스가 됩니다. 그죠? 자, 두 번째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육, 높이 얼마예요? 오랑 삼 엑스랑 더해준 오 더하기 삼 엑스 그리고 곱하기 이분의 일 맞아요? 자, 이하고 육을 약분하면 삼이 되면서 삼을 괄호 안으로 분배해줍니다. 그렇다면 십오 더하기 삼, 삼은 구 엑스가 두 번째 직각삼각형의 넓이. 자, 세 번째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. 약분하게 된다면 넓이 얼마가 됩니까? 십이 됩니다. 자, 그럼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직각삼각형 넓이의 합을 빼주면 되겠더라. 자, 십오 엑스, 구 엑스 더하게 된다면 얼마가 됩니까? 이십사 엑스. 십오랑 십이랑 더해주게 된다면 이십오가 되겠죠. 자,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. 직사각형의 넓이 삼 엑스 더하기 오십에서 직각삼각형 세 개의 넓이인 이십사 엑스 더하기 이십오를 뭐 해주라고? 빼주라고요. 자, 마이너스 분배 들어갑니다. 그럼 삼십 엑스 더하기 오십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네. 맞죠? 자, 그럼 육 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. 일 번이 되겠습니다.